문제 오십구 번. 바닥에 누워있는 대상자를 휠체어로 옮기는 순서는, 자, 가나다라 한번 읽어볼게요. 가, 건강한 손으로 바닥을 지지하게 한다. 나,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붙잡게 한다. 다, 머리 아래와 등 뒤를 지지한다. 라, 휠체어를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비스듬히 놓는다. 자, 가나다라 읽어드렸고 한번 바닥에 계신 분 휠체어로 옮기는 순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정답은, 자, 먼저 휠체어를 어디에? 건강한 쪽에 비스듬히 놓는다. 이게 먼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머리 아래와 등 뒤를 지지한다. 이게 두 번째가 되겠고, 그 다음에 건강한 손으로 이제 바닥을 지지하면서 그 다음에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붙잡게 한다. 해서 정답은 나다 가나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문제 육십일 번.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 없이 계단을 내려갈 때 순서는, 자, 지팡이 없이 내려간대요. 여기 한번 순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 시간은 넉넉히 드릴게요. 자, 다 찾으셨나요? 내려갈 때라고 했어요. 오른쪽 편마비예요. 그러면 건강한 쪽은 왼쪽이죠. 자, 그러면 지팡이 없으니까 건강한 쪽 손으로 손잡이를 잡아요. 그러면 왼쪽, 그쵸? 계단 잡기, 왼손으로 계단 잡기. 이 번 아니면 오 번. 내려간다 했으니까 건강한 쪽 다리 먼저예요. 마비된 쪽 다리 먼저예요. 마비된 쪽 다리 먼저. 그 다음에 건강한 쪽 다리 먼저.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